근데 전판 애쉬가 안 뜬 건 맞지만 최종 덱을 완성을 이쁘게 잘했는데.
아이오니아는 건재하다!
다음 패치 때 갈리오 버프인데 특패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돈복방님 고맙습니다. 니한테 말 안하고 했다. 어제 퇴근하고 애쉬 리롤 세트 애쉬 진 삼성 찍고 팔 등 했다고? 오케이, 일단 확인. 자, 님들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님들 필트오버 안 한지가 상당히 오래됐는데요. 오늘 한번 해보고 싶네요.
장난칠 시간 없어.
주세요, 필트오버.
매우 흥분됩니다.
다음 패치 때 빌지 버프? 근데 저번 빌지처럼 진짜 생각 없이 말 안 되게 해놓지는 않, 않겠죠 이거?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어? 아, 야 이거, 야 이게 잠깐만 비상이다 이거.
길을 안내하겠소.
업을 쳐놔야 되는 게 다음 턴에 제이스나 바이 노릴 수 있으니까. 필트는 근데 님들 필트오버 스택에 연연 안하고 그냥 이거 일 원씩 먹는다 생각하면서 그냥 하면 돼 이거.
내가 필트오버 최고야.
깔끔하게. 삼 필트에 사 사수 이러고 에코 넣으면서 에코에 뭐 대충 타릭 이거 뭐 사수 하나 넣고 이러고 이제 세주아니 딱 넣어가지고 이거 칠 렙 오십 킵 해가지고 제이스, 징크스 이렇게 했는데, 근데 이제 우리가 이번 판에는 이게 있잖아요. 그브를 여기에 넣고 좀 value 채우게 하자. 필트오버 없이 연패도 되나 그냥 필트를 넣고 이제 그냥 공룡 이기면 일 원씩 먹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제이스 삼 템은 웬만한 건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 나이스 그브. 이거 님들 그 발명가 머시기 증강체 있죠? 빛나는 발명가. 그게 진짜 맛돌이. 이대 가면 아 뭐요? 자, 복원정손 에코. 네, 에코 캐리로 해가지고 남는 팀 제이스 주기. 일단 이게 맞잖아요. 막말로 제이스 이성이라고 틀어야 되면은 어? 난 삼성 찍으면 되는데 이거 다 낄게요. 살지 좋구요. 일단 님들 확실한 건 칠 렙 롤 절대 안하고 팔 렙 롤 한다. 제발 징크스야 바이만 잘라라 이거. 나이스.
아, 마음 같아서 피오라 견제하고 싶은데. 제발 살지. 좋아요. 최종 덱 구성이 어떻게 되나요? 최종 덱 구성 이렇게 하고 팔 렙에 사이온 넣고 할 것. 일단 대충 이거는 칠 렙이고 이 판은 팔 렙 갈 거니까 대충 잘 뜨는 걸로 가자. 이거는 보정적 에코로 깨고요. 구인수 먹어오고 그렇게 하죠. 필트 보상해서 템 받는 걸로 앞에 거 맞춰주고. 맞아? 아, 좋아 좋아. 베스트인데? 이 정도로 져주면 좋지. 마준빨로 가자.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두 번 더 지고 그냥 피 일부터 시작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돈 확실히 째서. 야, 이거 초가스 빼고 다 잡으면 한타 더 볼 수 있지 않나? 갑시다. 사이온으로 깬다. 아펠리오스 구인수 하나 줄 바에 사이온으로 깬다 이거. 사이온으로 깨는 게 맞아 근데 이거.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어? 잠시만, 돈 다 썼는데? 아, 멋이 안 뜨는데요? 깰만한데? 에코 아지를 자르면. 어, 됐어, 깼네. 스태틱 박아가지고 마저각 해주는 거 좋았다. 앞에 니만 오면 곧 진짜로 팀 지린다 이거.
그림자로부터
갱플 왔고.
빌지워터여.
제이스가 없네 그러고 보니까. 제이스 하나 넘겼어요. 아, 미안합니다. 일단 갱플 있으니까 갱플하고.
이게 팀워크이지.
필트오버를 위해.
아, 이렇게 하면 되잖아. 불안당. 아, 근데 불안당도 넣어야 돼. 아, 징크스 버리면 심어 빠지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나 머리 아프네 진짜. 에코가 근데 두 마리 남아서 갱플 빼고 그냥 급을 쓰는 게 맞는 것 같네 이거. 어차피 수은 있잖아 우리. 아, 이러면 시너지 깔까 이거 아트로 바꿔주고 아펠이 형만 찍고 넘어가죠.
불이여 내게로.
에코 삼성에 이 자리에 딩거 들어가고 그냥 노틸 빼고 세주 넣고 업하고 아트 넣고 졸업. 그게 깔끔지게 한데 세주는 일단 한 턴만 볼게요. 그리고 님들 준비 운동에 빨리빨리라서 이게 아펠리오스도 그냥 일 잘하는 것 같은데 그냥 제이스 궁으로 살짝 구인수 없는 거 카바치고 수은 공속이랑 해서 그리고 준비 운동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카바치고 딩거 먹어야 된다. 딩거. 그냥 구인수 필요 없어. 집착하지 말자. 아, 그냥 나서스가 낫지 않나? 사 콜드
난 너와 함께해. 이 하늘을 지켜요.
마무리하지. 에코만 찍고 끝낼게요. 야, 딜 봐라. 돌았다. 하하하. 에코야 해줘. 그렇지. 에코가 잘 잘라주고 배치 잘 옮겼고 이러면. 그리고 준비운동 딘 거라 공속이 빠릅니다. 포탑이.
각오해!
아, 이게 탱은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냥 딜 찍누 딜 찍누. 음. 상대의 워모그 두 개여가지고 그냥 거학 받고 딜 찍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냥 이거 그 골디도 있고 하니까 돈 빨리 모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하죠. 가고일도 같이 갈았어야지. 아, 인정. 가고일을 최소한의 예의 느낌으로 가죠. 아, 잠깐만, 이러면 허수아비 때리지 않나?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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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이 잘랐다. 턱. <laughs> 에코가 다 해주네. 에코가 딜라이 다 잘랐다. 미쳤다. 근데 뭉쳐있으면 이거 찬주가와 필리우스 궁 다 만다는데? 턱? 깔끔하게. 예!